공일 다항식의 연산 백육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식을 막 줬어요. 그러면서 우리 보고요. 예, 최종 결론을 봤더니 피 원 더하기 피 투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피 이천까지 구하래요. 자, 이런 문제의 기본적인 특징은 뭐냐면요. 피 원부터 피 이천까지 다 다른 숫자가 아니에요. 항상 예를 들어 주기라는 게 생기는 거야. 어? 앞에서부터 계산을 얘네들을 하나씩 해봤더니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요런 주기가 있더라. 그러면 주기 한 덩어리를 곱해서 이천 개 사이에 그런 게 몇 개가 있는지 계산을 해가지고 푸는 그런 유형의 문제예요. 주기를 밝혀내는 게 핵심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도록 하자. 아, 주기가 있는 문제구나. 자, 문제를 봤더니 우리에게 식을 하나 줬어요. x에 관한 식. 즉 x 더하기 x분의 일이 일이라는 식을 줬는데 이 식을 이용해서 이런 구조의 식을 만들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더하기 x분의 일이라는 식을 나에게 주고 난 후에 출제자가 야, 일 플러스 x의 제곱 이런 구조의 식이 보여요. 얘를 뭔가 변형시켜서 이렇게 가야 되겠지. x의 제곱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양변에 x를 곱해줍니다. 양변에 x를 곱해주면 식이 요렇게 바뀌어버리게 되겠죠? 와, 일 플러스 x의 제곱, x제곱 플러스 일, 그냥 얘는 x래요. 그렇구나. 너 그냥 x구나 라고 구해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는요. 일 마이너스 x n제곱해서 일 마이너스 x라는 구조가 보여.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이항하면 되죠? 어, 그렇구나. x분의 일만 남기고 x 이항하면 이렇게 나오네. 그래, 너는 x분의 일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요, 어떻게 바뀌어버리게 되겠습니까? x의 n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의 n제곱이라는 이런 구조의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자. 주기가 나올 때까지는 계산해야 되니까 피 이를 계산하면 예, 피 일, n자리에 일 대입하면 x 더하기 x분의 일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p의 이를 계산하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나올 거고요. p의 삼을 계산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일이 나올 테고, 뭐 이런 식으로 쭉 구해가는 겁니다. x의 네 제곱 플러스 x의 네 제곱분의 이런 식으로 쭉 구해가는 거예요. 우선 얘는 문제에 노골적으로 나왔지. 일이라고. 자, 우리 요식 이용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씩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양변 제곱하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요식을 양변 제곱하면 앞에 있는 거 제곱, 뒤에 있는 거 제곱 모두 곱해줘. 어, 위에다 한번 써볼까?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지우고요. 예.
보조적인 내용 여기에 좀 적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을 가지고 제곱식을 만들 땐 양변을 제곱해주기만 하면 되죠. 앞에 있는 거 제곱, 뒤에 있는 거 제곱 모두 곱해줘는 일. 즉 얘는 몇이 나오면 된다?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되네요. 그래, 너는 마이너스 일이야 라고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세제곱식 나왔네요. 자, 세제곱은 선생님이 요렇게 좀 설명할게요. 아주 자주 나오는 유명한 식이니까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자, 내가 어떤 식을 봤는데 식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출제자가 내게 식을 줬어요. 자, 이 식 뭐였는지 기억하십니까? 예, 양변에 x를 곱하게 되면 x의 제곱, x 넘어와서 마이너스 x, 여기 x 곱한 건 플러스 일은 영 되겠지. 맞아요? 아, 이것도 이게 뭔 소리예요? 이런 학생이 있을까봐 그냥 단계 단계 써줄게요. 양변에 x를 곱해주면요, 식이 이렇게 나와서 요 녀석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나왔어요. 그런데 수학에서요, 얘가 엄청 많이 나오는 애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 식도 엄청 많이 나오는 식이에요. 아주 수학자들이 환장하는 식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럼 선생님, 저 식 되게 특별합니까? 예, 특별해요. 여러분은 앞으로 출제자가 식을 줬는데 변형했더니 이런 꼴로 변형이 돼. 그러면 무조건 얘 앞에는 x 플러스 일을 곱해주고요. 요 식 앞에는 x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셔야 해요. 그러면 요 녀석 곱셈 공식에 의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즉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야 라는 엄청나게 중요한 식이 나와요. 이와 같이 지수가 점점 커지는 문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얘는 뭐가 되겠어요? 앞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x의 세제곱, 맨 뒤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식이 어떻게 되겠다? x의 세제곱은 일로 바뀔 거예요. 잘 알아두세요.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나오면 앞에 뭘 곱해준다? x 플러스 일을 곱해주고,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나오면 맨 앞에 뭘 곱해준다? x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이와 같이 식 변형을 이용해서 요런 애들 끄집어서 문제를 푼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은요, 얘였으니까 와우, 결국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군요. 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뭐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x의 네 제곱은 요렇게 해석할 수 있죠. 얘는 x의 네 제곱은 x 곱하기 예, x의 세제곱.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x의 네제곱은 x 곱하기 x의 세제곱 이렇게 해석이 돼서요. 근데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강력한 특징에 의해서 얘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x분의 일이라는 식이 돼서 위에 있는 요 녀석에서 부호만 반대로 바꾼 식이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아직 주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p의 오 계산해 봅니다. 그러면 얘는 x의 다섯 제곱분의 x의 다섯 제곱인데 역시 x 세제곱을 이용하면요. 요 식에다가 부호만 반대로 바꾼 식 일 나오겠죠. 자, 그리고 p의 육을 계산해 보도록 하자. 자, 요 녀석 볼까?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얘를요 x세제곱을 두 번 곱한 x의 여섯 제곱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될 거예요. 와, 그렇구나. x의 여섯 제곱은 일이니까 얘는 일 더하기 일분의 일에서 이가 되겠구나요. 그런데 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오, 선생님 느낌이 좀 올라 그래요. 어떤 느낌이 보이냐면 아직 주기가 나온 건 아니지만 얘하고 얘는 부호가 반대, 얘하고 얘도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의해서 부호가 반대, 얘하고 얘도 부호가 반대. 와우, 여기까지 더하면 영이에요. 모두 부호가 반대인 것이 계속 생겨나서. 자, 그러면 이제 p의 칠을 구해보도록 하자. 밑에다가 구할까? 자, p의 칠을 계산하게 되면 p의 칠은요, x의 여섯 제곱이 일이니까 봐요. x 일곱 제곱 더하기 x 일곱 제곱분의 일인데 x의 여섯 제곱 일은 있으나 마나지. x의 여섯 제곱은 의미가 없어요. 곱해줘도 티도 안 나니까. 결국 얘는 x 더하기 x분의 일이 돼서 맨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식이 나오네. 예. 다시 맨 위에 있는 걸로 돌아가서 주기가 생겨나고 있어요. 이유는 뭐다? 항상요, 주기라는 것은요, 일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지는 순간 생기거든요. 주기는 어디에서 생긴다? 일! 근데 얘가 x의 여섯 제곱이니까 주기는 몇 개마다? 여섯 개마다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섯 개 계산했으니까 주기 한번 끝났지. 일곱 번째 수는 다시 첫 번째 수와 같아지게 되는 거예요. 또 재밌는 건 뭐야? 이 여섯 개의 주기 안에 있는 수를 모두 다 더하면 몇이 나온다는 거? 영이 나온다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게임 끝났습니다. 자, 이천 개의 양을 더하랬어요. 피원부터 피의 이천까지. 여기에는 이 주기에 해당되는 여섯 개짜리가 몇 개가 들어가 있나 계산을 해봤더니 육, 삼, 십팔, 육, 삼, 십팔, 육, 삼, 십팔 이래서 삼백삼십삼 개가 들어있어요. 와, 여섯 개짜리 주기 삼백삼십삼 개는 모두 다 더해봤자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를 삼백삼십삼 번 한 거고, 이제 찌끄레기 두 개가 남은 거죠. 그럼 찌끄레기 두 개는 뭐가 되겠어? 주기가 다 끝나고 다시 하나, 둘, 요 두 개까지 더한 거겠네요. 근데 두 개 더했더니 얘도 몇 개야? 일에다 마이너스 일 더하면 영이네요. 결국 예, 주기 삼백삼십삼 번 다 돌려서 영 더하고 얘하고 얘 더해서 찌끄레기 얘하고 얘 더했더니 역시 영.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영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